자, 다시. 자, 얘를 브랜님 어서오세요. 자, 이쪽에 있었던 릭의 야영지가 표시가 되고, 자, 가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이제 이 녀석을 이날 약속한 대로 풀어주느냐 마느냐는 내 그거에 달린 건데, 아, 나 초등교육관님 어서오세요. 자, 향상된 방사능 보호복을 얻기 위해서 가보도록 하죠. 발코스키가 상당히 레인저한테 구박받고 미움받는 존재인 것 같아. 근데 레인저야. 자, 릭의 야영지. 어, 캠핑카를 개조해서 쓰고 있는 것 같죠? 안테나도 달아난 것 같은데? 자, 저장 한번 해주고. 다 왔어. 알브이는 저 구분구만 지나가면 바로 나와. 이제 된 거지? 자, 나 가도 돼? 보내주기로 거래했잖아. 아니요. <laughs> 어, 얘 보내주면은 바스코, 바스코 뭐, 걔한테 한마디 듣습니다. 좀 따끔하게. 근데 약속을 했으니까, 예, 보내줘야겠죠. 칠삼삼이래요.
Ranger Team Echo, this is Ranger Command. Come in.
어, 말하라, 에코원.
ten four Echo one, Ranger Aldine in the brig is requesting that I ask you how soon you will be returning prisoner Bachowski, who you have under your supervision.
아, 말하라, 에코원이 아니지. 에코원 말하라지. 어, 베코스키가 우리가 지금 책임을 지고 있는데 다 돌려 그 놔줬죠.
Please advise on your concern.
어, 음, 베코스키는 탈주했습니다.
What was that, Echo one? Bachowski escaped? Uh, I'm afraid I'm going to want a full report on this when you return to base. The safety of a prisoner under a ranger's supervision is that ranger's top priority.
예, 보내주기로 약속한 거는 약속이니, 약속은 약속이니까. 예, 뒤통수 치지는 말죠.
And Bachowski, keep going on your current mission, but when you get back, we are going to have a little sit-down.
차라리 내가 욕먹고 말지.
Roger. Good luck.
어, 앞에 도마뱀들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맞춰봐 맞춰봐 이러고 있네. 야, 맞춰줄게. 마샤. 어, 어, 뭐야? 어떻게 시야가 막히냐? 아, 이게 너무 구부러진 언덕이, 여기가 너무 구부러진 언덕이라 안 닿나 보네. 야, 저 사이에서 꽤 올 텐데. 야, 여기가 언-, 그런 언덕이라 아예 이 언덕 때문에 시야가 막히는 경우구나. 안타깝네. 그치? 도마뱀아? 얘 또, 또! 일단, 어, 매복해 놓고요, 한 명은. 자, 두 명 매복해 놓고, 어, 두 명만 매복해 놓으면은 제가 들어오면은 죽을 거야. 시야만 보이면. 야, 바로 앞에까지 와야지 보이냐? 이거, 이거 이상한데? 자, 매복으로 해놓고. 쟤는 차례가 겁나게 안, 얘 세 번 들어올 때 쟤 도마뱀 한 번도 안 들어왔어, 차례가. 어? 차례 들어온 것 같은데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저기서? 야, 여기서도 시야가 막, <laughs> 씨. 뭐야, 이거? 어, 일단 해놓고 해보고요. 야, 씨. 장난인데? 됐다. 어, 여기 완전 뭐, 뭐 어떻게 돼 있길래 다 뚫려 있는데? 시야가 계속 막혀있네. 어, 도마뱀 알. 도마뱀 알도 팔면 안 되죠? 어, 여기 그것도 있다. 토스터기가 있네요. 야, 토스터기는 사실 많이 안 찍어도 되는 것 같아. 거의 성공해. 빛바랜 사진, 이것도 챕터 투에서 어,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칠삼삼일 했는데 경험치를 얻기 위해서 어, 풀죠. <laughs> 방사능 보호복 사짜리입니다. 자, 이걸 바꿔주고요. 이제, 어, 이거 수, 수, 야, 이 쓰-, 이 쓰레기인가? 쓰레기 봉투는 또 어디서 나서 쓰레기 봉투에다 담아서 이렇게 쓰레기를 내놨네.
Copy, Echo One. Congratulations, Echo.
괴력 하나 더 찍어주고. 중화기술 찍으면, 어, 걸리는 게 점점 최소화됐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스킬을 찍을수록 중화기는 명중률 크리티컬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자, 이제 지나가면 됩니다. 사짜리 있기 때문에. 응? 잠깐만. 바르가스 장군한테 이걸 갖다 주고 오죠. 일단 예, 도망친 것도 좀 보고를 한번 해야 되니까. 야, 그나저나 스카이림이 스카이림이 조금 어 문제가 있나 보다. 너무 많이 모드를 깔아놨나? 모드 한번 시험해본다고 이것저것 깔아놓긴 했는데. 자, 일지 갖다 주고요. 음, 마지막 부분이 흥미롭군. 여기 이름들과 지명들 말이야. 몇몇은 우드슨 방송이, 우드슨이 방송을 틀어줬을 때 들어본 적이 있어. 아마도 잡음이 심했던지라 어쨌든 이름 자체는 나한테 별 의미가 없는 것들이야. 몇몇 장소는 낯이 익지만 단지 우리 지도 제작자인 길버트 사가라와 확인해봐. 녀석이라면 알아볼지도 모르니까 어쩌면 방송이 어디서 송출되는 건지 알아내는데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지. 아, 그렇군요. 사가라 병장과 얘기를 한번 해보라니까.
마운트리, 산타페, 유카, 이것들은 다 애리조나, 콜로라도 지명인데 위치가 제각각이군. 북쪽, 남쪽, 동쪽, 서쪽 딱히 중심지역이, 중심지역 한 곳을 가리키고 있진 않는 것 같은데? 너희한테 어디로 가면 가서 조사하면 된다고 알려주면 될지 나도 감이 안 잡힌다. 이건 내가 맡아두고 책들을 좀 뒤져보마. 어쩌면 이 지명 전부를 다른, 전부 가진 다른 지역이 있을지도 몰라. 나중에 알려주지. 일단 조사해보겠대요. 네, 제 조사해보는 동안 이제 나는 다몬타를 향해서, 예, 출발하면 됩니다. 가보도록 하죠. 근데 이게 출발하기 전에 이제 그 가는 길에 이제 그 이제 뭐 그 방사능 때문에 못 갔던 지역들 있잖아요. 이제 사짜리, 사짜리 지역들.
Copy it.
예, 거기도 한번, 예, 가보면 되죠.
Congratulations.
자, 마카파 하나 찍고, 이제 이런 데 보면 사짜리 사라고 적혀있는 데가 있거든. 못 갔던데 이런데. 예, 정확하게 싹 다 이제 파헤쳐 보는 거야. 그래봤자 얼마 안 됩니다, 지역은. 사실 방, 이 퀘스트 하기 전에도, 어, 거의 모든 지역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상한 소리. 뭔 소리인지 나도 모르겠다, 아직도. 자, 은신처. 어우, 싸브로켓. 좋아, 좋아, 좋아. 이런 데도 가보는 거야. 발견 못한 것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Greetings, travelers. Are you looking for a safe path to the east? Do you wish to journey to the Manta and beyond?
여기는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Then let the servants of the Mushroom Cloud be your guide.
여기는 이제 타이탄 계곡일 거고.
The Canyon of Titan is the only clear route through the radiation, and we guarantee your safety within it from west to east and back again.
자, 타이탄 계곡, 협곡.
All that is required is a small donation to our temple, and your security is assured.
저거 하나밖에 없나 보구나. 어, 나, 나 물이 없다. 잠깐만. 나 오아시스. <laughs> 이거 얼마나 걸리냐? 십삼, 십육, 오케이. 겨우 갔다가 다시 갈 수 있겠군요.
자, 수통 꽉 채우고 가죠. 타이탄 협곡을 향해서. 아, 뭔 소리야? 그만 소리 들려. 자, 잠시만요. 저장 한번 하고. 잠시만요.